저는 작은 빵집을 운영하는 초보사장입니다. 매장 오픈 초기에 매일 가게 앞을 지나가는 80대 어르신을 보게 되었습니다. 가게 안으로 들어오지 않고 항상 밖에서 빵이 나왔는지 살펴보곤 그냥 가셨어요. 이상하게 마음이 쓰였는데 열흘쯤 문 열고 들어오셨습니다.
아내가 많이 아파서 식사를 잘 못하는데 밤식빵을 정말 좋아해서 그것만큼은 잘 먹거든요. 그런데 요즘엔 잘 팔지 않더라고요. 혹시 밤식빵을 만들어 주실 수 있을까요?
간절히 찾는 어르신의 마음이 절실하게 느껴져 저는 밤식빵이 메뉴에 없었지만 맛있게 만들어 보겠다고 약속드렸고 이틀 뒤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. 아내가 정말 좋아할 거라고 신나서 돌아가신 모습이 아직도 선명합니다. 일주일 뒤 어르신이 다시 찾아오셨습니다.
아내가 정말 잘 먹었어요. 그런데 며칠 전 하늘나라로 갔습니다.
그 순간 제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. 사실 저도 암투병으로 돌아가신 어머니가 떠올라 더 마음이 아팠습니다. 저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에게 큰 위로와 사랑을 전할 수 있었다는 사실이 앞으로도 제가 빵을 만들며 살아가는 이유가 될 것 같습니다. 제 사연이 여러분 마음에 따뜻한 온기를 전해드렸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